빗물도 그 어떤 무엇도 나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다. Nobody, nobody can stop my walking. Anybody, nobody can stop my walking. 꼭 가보려다 모든 돈도 마련하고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뇌출혈 때문에 못 가본 킬리만자로를 향해서 나는 오늘도 다시 걷는다. 완벽한 걸음걸이를 뛰어넘어서 다시 산으로 돌아간다. Rainy day, rainy day 하면 생각나는 노래, 호세 펠리시아노의 Rain, Listen to the rain, listen to the rain, listen to the rain, rain하고 김현식 형님의 비처럼 음악처럼. 최인옥의 빗물. 비와 관련된 노래는 참으로 많다. 나는 눈보다도 비를 좋아한다. Listen to the fall, listen to the fall. 비가 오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승철의 서쪽 하늘. 비가 오는 날에는 노무현 대통령을 그리면서 했던 노래 서쪽 하늘의 주제곡. 장진영 배우의 그 영면한 곳도 가보았다. 옥정호에 있다. 그녀의 기념관이 있다. 위암으로 짧은 생을 갖던 그 여인. 옥정호에 가면은 구절초꽃이 있다. 마치 그녀를 닮은 듯한 꽃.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분 노무현 대통령님의 영정은 양양 낙산사에 있다. 그 해수 관음상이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다. 자, 우리 구독자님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나는 다시 비 오는 날에 올랐던 울릉도 성인봉, 제주도 한라산을 다시 한번 가볼 거고, 그거를 마치고 나면은 다시 못 가봤던 킬리만자로로 반드시 가려고 한다. 최소한 에베레스트 정도는 가보고 싶다. 그날을 위해서 비 오는 날 나는 오늘도 걷는다. Anybody, nobody can stop my fever.